토트넘의 이번 한국 방문이 전세계 축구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받는 인물은 손흥민의 절친한 동료 벤 데이비스인데요. 이 년 만에 한국을 다시 찾은 그는 한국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평소 런던에서 손흥민과 함께 한식당을 즐겨 찾을 만큼 한식을 사랑하는 것으로 잘 알려진 그는 자신이 직접 김치볶음밥을 요리하는 영상을 공개할 정도였습니다. 또한 벤 데이비스는 이번 방문에서 한국 팬들의 뜨거운 환영에 감동했다며 지난 일본 투어도 좋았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은 역시 특별하다고 말해 많은 축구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대체 왜 이러한 발언을 했던 것인지 벤 데이비스의 자세한 인터뷰 내용과 외신들의 반응, 발빠른 뉴스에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의 수비수 벤 데이비스는 손흥민과 특별한 인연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손흥민의 토트넘 입단 때부터 지금까지 그들의 우정은 깊어져 갔죠. 두 사람은 단순한 팀 동료를 넘어 진정한 의미의 가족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는 자신의 결혼식에 손흥민을 초대한 것은 물론 손흥민을 자신의 아들의 대부로 지목할 정도였죠. 소니는 내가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친구 라는 데이비스의 말은 두 사람이 어떤 사이인지 잘 보여주는 발언이었습니다. 이런 특별한 관계 덕분에 벤 데이비스가 한국 문화에 깊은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의 한국 사랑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진정성 있는 문화 교류의 좋은 예시가 되고 있는데요. 벤 데이비스의 한식 사랑은 이제 토트넘 전체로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 평소 손흥민과 자주 런던의 한식 레스토랑을 찾던 벤 데이비스는 하루는 팀 동료들에게 한식을 강력히 추천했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자는 벤 데이비스의 열정적인 권유에 토트넘 선수단이 함께 한식당을 방문한 것이죠. 이때 처음 한식을 맛본 미키 반더벤, 제임스 메디슨, 브레넌 존슨 등의 선수들은 이후로도 런던의 한식 레스토랑에서 목격되었다고 합니다. 당시의 경험 덕분에 그들은 이번 프리시즌 한국 투어를 더욱 기대하게 되었다고 하죠. 이처럼 벤 데이비스는 토트넘 선수들에게 한식을 널리 전파하고 있는데 실제로 그의 한국 요리에 대한 지식과 애정은 팀 내에서도 유명합니다. 이런 벤 데이비스의 열정에 토트넘 구단도 화답할 정도였죠. 구단은 특별히 선수들을 위한 김치볶음밥 만들기 행사를 마련했고 손흥민, 해리 케인 등 스타 선수들과 함께 한국 요리를 만드는 영상을 공개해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죠. 한편 손흥민과 벤 데이비스는 토트넘의 핵심 선수로서 팀 내 영향력이 상당합니다. 두 선수의 경험과 전문성은 코치진의 신뢰를 받을 정도인데요. 특히 벤 데이비스는 축구 지도자가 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데 언젠가 감독이 되어 손흥민과 다시 호흡을 맞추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런 비전을 가진 벤 데이비스였기에 그는 평소 전술에 많은 관심을 보이곤 했습니다. 그는 종종 손흥민과 함께 경기 중 전술에 대해 의견을 나누곤 하는데요. 실제로 최근 일본 투어에서 손흥민이 교체되자 두 사람은 선수들의 포지셔닝에 대해 토론을 벌이기도 했죠. 이들의 해박한 전술 이해도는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인정하는 바입니다. 감독은 종종 두 선수에게 전술적 조언을 구한다고 하죠. 또한 벤 데이비스는 특히 손흥민의 전술 이해도에 대해 소니는 그라운드 위의 리더이자 감독 같은 존재로 페이스와 게임의 흐름을 컨트롤할 줄 아는 선수다.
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볼 때 최근 친선 경기에서 손흥민이 적극적으로 팀원들의 위치를 조율하고 지시를 내렸던 모습은 단순히 그가 주장이기 때문만은 아니라 뛰어난 전술 이해도와 리더십의 결과물이었던 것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손흥민과 벤 데이비스의 팀 내 영향력이 상당한 만큼 토트넘 선수들은 주장 손흥민의 고향 방문을 남다른 기대감으로 바라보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이미 한국을 여러 차례 방문한 경험이 있는 히샬리송도 이번 방문을 특별히 기대했다고 합니다. 그는 한국 방문이 처음인 토트넘의 신예 선수들에게 일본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경험하게 될 거라고 귀띔했다고 하죠. 실제로 한국에 첫 발을 디딘 토트넘 선수들의 반응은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그들을 가장 놀라게 한 것은 한국 팬들의 열정적인 환대였다고 하는데요. 일본에서 받은 환영 못지않게, 아니 그 이상으로 뜨거운 환대에 놀랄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특히 선수들은 한국 팬들의 독특한 모습에 감탄했습니다. 열정적이면서도 질서 정연하고 격렬한 응원 속에서도 매너를 잃지 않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이때 히샬리송은 토트넘 선수들과 한 가지 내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공용 화장실에 자신의 휴대폰을 십 분간 놔두고 오겠다는 것. 이에 처음 한국을 방문한 선수들은 걱정스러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히샬리송과 벤 데이비스는 그저 웃기만 하며 자신 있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십 분 후 놀랍게도 휴대폰은 그대로 있었고 이를 본 토트넘 선수들은 한국의 치안과 시민의식에 감탄했다고 하죠. 이때 토트넘 선수들을 더욱 놀라게 한 것은 벤 데이비스의 추가 설명이었습니다. 사실 한국에서는 십 분이 아니라 한 시간을 방치해도 휴대폰은 안전했을 것 이라는 그의 설명에 토트넘 선수들은 더욱 놀란 표정을 지으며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냐고 반복해서 물었다고 하죠. 선수들이 이토록 놀랐던 이유는 유럽의 대부분의 선진국가들에서도 이런 일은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공항이나 기차역 같은 공공장소에서는 소매치기를 조심해야 한다는 것이 유럽에선 일반적인 상식이었기에 한국의 안전한 사회 시스템과 훌륭한 시민의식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토트넘 선수들의 놀라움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모든 시스템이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것은 물론 그 효율성이 유독 눈에 띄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빨리빨리 문화가 유럽 선수들에게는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다고 하죠. 이와 관련해 벤 데이비스는 유럽에서는 다들 여유롭고 느긋하게 일하는 편인데 한국은 정반대다. 한국인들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고 효율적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선수들은 한국의 음식 배달 시스템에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주문 후 삼십 분 만에 도착하는 음식 배달 서비스는 그들에게 믿기 힘든 경험이었는데요. 또한 공공 와이파이의 빠른 속도와 넓은 범위도 선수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선수들은 한국에서는 어디서나 빠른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다 라며 한국을 처음 방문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 같은 토트넘 선수단의 한국 방문 소감이 화제가 되면서 외신들은 이를 이번 파리 올림픽 이슈와 연관 짓기 시작했습니다. 파리 올림픽 조직위원회가 탄소 배출 감소를 위해 채식 위주의 식단을 발표하면서 논란이 일었는데요. 세계 각국 언론들은 선수들에게 제공되는 음식의 품질 문제를 지적하며 빠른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실제로 일부 올림픽 참가 선수들은 선수촌 식당을 이용하지 못하고 별도로 식사를 해결했었다고 하죠. 이로 인해 미식의 국가로 알려진 프랑스의 위신이 크게 실추되는 상황.
반면 한국 대표팀은 이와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 선수단을 위해 팀코리아 파리 플랫폼 식당을 마련하고 선수들에게 맞춤형 한식 식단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놀랍게도 이 한식 도시락이 올림픽 참가 선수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심지어 웃돈을 주고서라도 한국 도시락을 구매하려는 수요가 폭주하고 있다고 하죠. 이에 한국 대표팀은 당초 한국 선수들만을 위해 운영하던 플랫폼을 확장하기로 결정했는데 도시락 생산량을 하루 백오십 인분에서 오백 인분으로 대폭 늘리고 배송 횟수도 일 회에서 이 회로 증가시켰다고 합니다. 이로써 한국이 프랑스조차 해결하지 못한 이백육 개국 선수 먹거리 문제에 대한 해법을 제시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이 같은 한국의 빠른 대응에 올림픽 참가 선수들 사이에서는 한국 도시락에 대한 호평이 끊이질 않았죠. 한식은 맛있는 데다가 영양가 높은 식사를 할 수 있어 컨디션 유지에 큰 도움이 된다 라는 반응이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요. 외신들 역시 이 상황을 주목하며 한국인들 특유의 신속하고 효율적인 시스템 구축 능력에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영국 비비씨는 한국의 빠른 대응과 효율적인 운영이 올림픽의 식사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른 언론들 역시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가 이번에는 전 세계 선수들의 식사를 책임지고 있다며 한국의 이번 대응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신속한 문제 해결 능력과 효율적인 시스템은 앞서 언급한 토트넘 선수단의 한국 방문 경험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최근 토트넘 선수단의 방한으로 시작된 한국에 대한 관심이 이제는 올림픽을 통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는 것이죠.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